진짜 여자, 완전 에겐 이런 느낌이라면 거기에 소녀 한 스푼? 이런 느낌. 안녕! 컬러로 모든 것을 알려주는 예영이예영. 지난번 영상에서 스트레이트 체형이신 분들에게 어울리는 브랜드들을 추천해드렸는데 오늘은 웨이브 타입입니다. 웨이브 타입이란 말 그대로 웨이브진, 곡선진 디자인, 그리고 부드럽고 야들야들한 소재가 잘 어울리는 골격 타입을 말해요. 아무래도 샤랄라하고 로맨틱, feminine, 좀 우아한 무드의 브랜드들이 많기 때문에 공주님, 왕자님 같은 약간 에겐녀, 에겐남 같은 그런 브랜드들이 좀 많습니다. 럭셔리, 컨템포러리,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그리고 SPA 브랜드까지 이렇게 네 가지로 분류하고 정리해서 싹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럭셔리 브랜드. 가장 먼저 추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샤넬. 샤넬은 전 세계 매출 1위의 하이엔드 브랜드죠. 구매하면 가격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오르기 때문에 샤넬 재테크 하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럭셔리 브랜드 중에 가장 장식적이고 또 feminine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웨이브 타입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브랜드입니다. 샤넬 하면 딱 떠오르는 거 바로 트위드죠. 샤넬 트위드라고 고유 명사처럼 부를 정도로 상징적입니다. 샤넬의 여자 제니, 고윤정님 두 분 다 사실 웨이브 체형이기도 해서 아주 공주님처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두 분이에요. feminine한 진주, 리본, 플라워, 러플, 프릴 이런 디테일이 굉장히 많아요. 전체적으로 곡선진 디자인이면서 소재도 또 트위드뿐만 아니라 쉬폰, 레이스 등의 부드러운 소재를 주로 사용합니다. 딱 웨이브 정석이죠. 또 샤넬의 iconic한 이 캐비어 체인백, 하객백의 정석이죠. 전체적인 실루엣은 네모나긴 한데 모서리가 둥글고요. 퀼팅 들어간 게 올록볼록 작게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 체인도 곡선이면서 가늘죠. 그리고 샤넬 로고 자체가 동글동글한 웨이브에게 잘 어울리는 그런 형태이긴 해요. 트위드백은 더 웨이브스럽죠. 까멜리아, 헤어밴드 이런 액세서리류도 동글동글하고 곡선진 또 아기자기한 그런 디자인이 많고 리본, 진주 이런 장식을 많이 활용하죠. 딱 그냥 진짜 공주, 에겐녀 브랜드? 다음으로 추천드릴 브랜드는 디올. 디올도 곡선을 활용하는 아주 부드럽고 우아한 그런 브랜드죠. 웨이브 타입에게 정말 잘 어울리는 브랜드입니다. 샤넬은 뭔가 공주님 같은 느낌이라면 디올은 우아한 여왕 느낌? 화려한 꾸띠르 드레스로 아무래도 유명한데 보통 드레스류가 많다 보니까 허리를 이렇게 잘록하게 잡으면서 드레스 라인이 A라인으로 이렇게 샥 퍼지게 우아한 라인으로 디자인을 하죠. 전체적으로 클래식하면서도 여성미를 굉장히 강조하는 디자인이 많습니다. 특히 샤 스커트 그리고 J'adore 디올이라고 이렇게 써있는 티셔츠가 iconic한데 이런 코디가 사실 7, 8년 전쯤에 제일 유행했던 것 같기는 해요. 지금도 feminine한 룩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스테디하긴 한데. 그리고 백이랑 슈즈도 너무너무 웨이브 타입에게 어울리는 게 많습니다. 요 레이디 디올 백, 이게 샤넬 백이랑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형태는 네모나긴 한데 요 안에 들어간 이 디테일들이 다 동글동글 되게 곡선져 있고요. 까나주 패턴이라고 하죠. 이 퀼팅 패턴 자체가 올록볼록 동글동글 되게 아기자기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느낌을 줘요. 그리고 또 미니백이죠. 크기 자체도 웨이브 타입에게 딱 좋습니다. 그리고 이 saddle bag도 완전 웨이브. 형태도 곡선이고 안에 들어간 oblique 패턴 자체도 되게 곡선이죠. 디올도 로고 자체가 웨이브한테 어울릴 수밖에 없어요. 부드럽고 되게 얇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디올 하면 또 떠오르는 iconic한 아이템 중에 슬링백. 요것도 사실 앞코가 조금 뾰족하기 때문에 스트레이트 타입에게도 꽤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심플하기도 하니까. 근데 이 리본으로 묶는 디테일, 그리고 굽이 좀 얇고 곡선져 있는 요 실루엣 때문에 웨이브 타입에게도 잘 어울립니다. 그러니까 히트친 이유가 있는 거죠. 그리고 oblique 패턴의 이 스니커즈나 북토트백 이런 것도 엄청나게 히트를 쳤던 상품들이고, 뮬 요것도 많이들 신으시죠? 다 스테디죠, 이런 거는. 스트레이트, 웨이브 광범위하게 어울릴 만한 아이템이에요. 디올은 남성복도 이렇게 전개를 하고 있는데 옴므였다가 맨으로 바뀌었어요. 개인적으로 저 디올 남성복 너무너무 좋아하고요. 우리나라 남성분들이 또 웨이브 타입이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디올 같은 이런 스타일, 룩이 어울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미니멀하고 심플한 듯한데 실루엣은 되게 부드럽게 곡선으로 떨어지고 소재를 부드러운 소재를 쓰는 경우가 많아요. 이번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바뀌었어요. 원래 킴 존스가 계속 이끌어왔죠, 되게 오랫동안. 근데 이번에 조나단 앤더슨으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가 바뀌었습니다. 10년 넘게 로에베 디렉터로 있었었는데 그때 로에베 전성기였죠. 말도 안 되게 성장했죠. 디올로 와서 처음 선보인 이 menswear가 제가 느끼기에는 기존의 킴 존스 디올일 때보다 약간 더 영해진 것 같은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이 목에 리본이나 타이 같이 보이는 이런 디자인, 그리고 소재를 되게 벨벳 같은 거 쓴다든지 아주 자잘한 플라워 패턴을 쓰는 것들, 이런 것들이 로코코풍 같은 느낌, 프랑스 왕자 느낌, 웨이브한테 아주 아주 잘 어울리는 디자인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미우미우. 프라다에서 세컨 브랜드로 만든 브랜드죠. 프라다보다 조금 더 영하고 소녀 같은 girlish한 무드? 우리나라에서는 원영님이 ambassador인데 너무너무 잘 어울리세요. 되게 petitpetit하고 화려한 공주 같은 그 바비 같은 이미지랑 미우미우 브랜드가 딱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미우미우 그 시그니처 패턴이 있잖아요. matelassé라고 하는데 matelassé 가죽의 이런 미니백들이 동그랗고 작고 또 부드럽고 곡선져 있기 때문에 웨이브 타입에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아이템입니다. 원래는 미우미우가 약간 crop한 상의에 플레어 미니스커트 조합 이런 착장이 많았었어서 되게 소녀 같고 더 feminine했었어요. 발레리나 flat shoes도 많이 있었고, 근데 이번에 2025년 올해는 좀 더 캐주얼하고 편안한 룩을 많이 선보였더라고요. 지금은 약간 내추럴, 스트레이트 타입에게 어울릴 만한 실루엣과 아이템들이 많아지기는 했는데 그래도 원래 미우미우라는 그 브랜드의 정체성이 소녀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웨이브 타입에게 추천드리는 브랜드이긴 합니다. 그리고 미우미우는 아이웨어가 요즘 핫하죠. cat's eye의 타원형 선글라스가 작년에 진짜 트렌드였고요. 또 비슷한 이런 형태의 아이웨어가 뭐 샤넬, 셀린느 이런 데도 사실 많았죠. geek chic, 레트로 이런 유행으로 되게 유행했던 아이템이 미우미우의 이 리가드라는 디자인. 아이웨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도 여러 셀럽분들이 착용을 많이 하고 계시고 이게 또 형태가 square 모양과 타원형 모양이 다 있고 그냥 안경 그리고 선글라스 이렇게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에 활용하시기도 굉장히 좋은 아이웨어입니다. 지금 계속 트렌드이긴 해서 지금 사도 늦지 않고 요거는 steady로 계속 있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발렌티노. 레이스, floral 패턴이나 리본, 러플 이런 곡선의 디테일들을 주로 활용하는 아주 아주 로맨틱한 브랜드이기 때문에 웨이브 타입에게 추천드립니다. 2024년에 creative director가 또 바뀌었는데 구찌 전성기를 이끌었던 아주 유명한 분이죠. 알렉산드로 미켈레, 이분으로 디렉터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뭔가 요즘의 발렌티노를 보면은 약간 그 구찌 느낌이 살짝 묻어있는 것 같은? 가장 최근에 2026년 리조트 룩북인데 리본이랑 레이스가 진짜 많죠? 진짜 발렌티노답죠. 또 발렌티노의 iconic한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rock stud pumps. 요거 얇은 굽에 되게 자잘하게 계속 찡이 박혀있기 때문에 웨이브 타입에게 잘 어울리고 소재도 요즘 더 다양하게 나오는데 이런 레이스로 나온 것도 있더라고요. 웨이브 타입에게 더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이런 러플 달린 드레스, 진주로 된 이런 necklace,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다 완전 웨이브 정석. 근데 이런 디자인들 특히 되게 구찌 옛날 전성기 디자인이랑 살짝 비슷하죠. 아무래도 디렉터가 같다 보니까. 다음은 끌로에. 끌로에도 쉬폰 같은 부드러운 소재를 주로 쓰면서 살랑살랑거리는 플레어 드레스, 블라우스로 곡선진 실루엣을 강조하는 브랜드라서 웨이브 타입에게 잘 어울립니다. 이런 러플이 많은 우아한 부드러운 쉬폰 드레스 이런 게 색깔별로 진짜 많아요. 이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끌로에 좋아하시죠. 또 브랜드 자체에 보헤미안 무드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지점에서 약간 요즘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리본 타이가 이렇게 있는 쉬폰 블라우스나 또 레이스 니트 아이템들이 굉장히 아이코닉한 그런 상품이죠. 다음은 짐머만. 짐머만도 플로럴, 러플 드레스의 대명사죠. 이런 샤랄라한 공주 같은 느낌? 풍성한 볼륨, 에겐에겐합니다. <laughs> 레이스가 진짜 많고 전체적으로 리본, 자수, 플로럴 패턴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웨이브에게 어울릴 만한 게 많은데 약간 주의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볼륨의 양이 지나치게 많아지거나 혹은 들어간 그 패턴이 사이즈가 커지면 웨이브보다 오히려 내추럴하게 더 잘 어울려지기도 해요. 그래서 짐머만 디자인 중에서도 조금 더 여리여리하고 조금 가벼운 샤랄라 느낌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웨이브 타입에게 어울리는 컨템포러리 브랜드들을 추천해드릴게요. 비비안웨스트우드. 레트로의 유행으로 한 4, 5년 전쯤부터 다시 확 이렇게 부상한 그런 브랜드죠. 주얼리에 들어가는 오브가 너무 웨이브 정석이에요. 동그랗고 아기자기하고. 그리고 비비안 웨스트우드는 진주로 된 necklace가 진짜 많은데 이런 게 딱 웨이브 정석 아이템이고요. 귀걸이도 되게 조그맣고 곡선져 있고 짜잘짜잘하게 주얼리가 막 박혀있고 기본 가디건도 크롭한 기장에 핏되는 느낌이 있어서 허리를 되게 잘 잡아줍니다. 다음은 마린세르. 초승달 패턴으로 유명한 브랜드죠. 이 초승달의 동글동글한 그 패턴 자체가 웨이브 타입에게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좀 쫄쫄이 같은 느낌의 이런 타이트한 bodysuit가 또 유명해서 많이들 보셨을 텐데 이게 딱 붙다 보니까 웨이브 타입이 입었을 때 이 슬림 핏 느낌으로 곡선진 라인을 살려줘서 잘 어울립니다. 근데 너무 타이트하다 보니까 조금 군살이 많거나 하면 아무래도 단점이 있는 그대로 노출될 수는 있으니까 라인이 잘 정리된 웨이브 타입이신 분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마린세르가 2017, 18년도에 진짜 제일 핫했어요. 제니님이 막 무대 의상으로 입고 나오시기도 하고, 근데 지금은 이제 약간 그 핫했던 느낌보다는 조금 덜한데 그래도 약간 스테디 느낌으로 많이 계속 입으시는 것 같습니다. 데님 아이템들도 너무 예쁜 게 많아요. 기본 티도 이 로고 자체가 되게 iconic해서 예쁘고 또 슬림 핏이 많아서 웨이브 타입이 입으실 게 많습니다. 남자 웨이브가 이 마린세르 티셔츠 입은 거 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최근에 데이식스 도훈님께서 무대 인사할 때 검정색 기본 티를 입고 왔는데 진짜 진짜 장점이 다 살아. 진짜 곡선진 신체의 장점을 그대로 살려주면서 예쁜 몸선이 그대로 보이는 웨이브에게 딱 어울리는 그런 아이템이었습니다.
다음은 selfportrait. 레이스나 쉬폰 이런 샤랄라한 소재를 많이 사용하고 또 허리를 강조한 디자인이 많아서 웨이브 타입에게 어울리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바비 인형 같은 그런 룩들도 많고 또 앙고라 퍼 소재가 많아서 웨이브 타입에게 잘 어울리는 브랜드입니다. 다음은 아미. 아미는 사실 제가 기본 핏이 많고 또 스트레이트 핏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스트레이트 타입에 넣을까 좀 고민을 했는데 왜 웨이브 타입에서 추천을 드리냐면은 웨이브 타입 추천 브랜드들이 남자분들 브랜드들이 조금 부족해요. 아무래도 러블리하고 막 로맨틱한 브랜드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일부러 남성분들도 입으실 수 있는 게 있는 브랜드를 가져왔습니다. 로고가 굉장히 웨이브스럽긴 해요. 조그맣고 하트 모양 때문에 좀 곡선지고 귀여운 무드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슬림 핏 이런 반팔 같은 거 남성 여성 할 거 없이 잘 어울리실 만한 웨이브 타입 입으면 좋을 만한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가방, 벨트, 액세서리 같은 것들도 스트레이트랑 웨이브 걸친 아이템이 많아요. 전체적으로는 되게 미니멀하고 심플한데 로고나 디테일 때문에 귀여운 무드가 생겨요. 그래서 웨이브이신 분들이 좀 심플한 거 좋아한다 그러면 아미에서 사실 게 많을 것 같아요. 다음은 산드로. feminine한데 데일리하게 입을 게 많은 브랜드죠. 하객룩 쇼핑하기 진짜 좋은 <laughs> 브랜드예요. 심플한데 우아한 원피스, 자켓, 블라우스류 이런 게 많고 또 남성복도 기본템 느낌이 많은데 슬림 핏이 많아서 웨이브 타입이신 분들이 사실 만한 게 많을 것 같아요. 마주도 비슷하죠. 같은 그룹사거든요. French chic look을 표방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옷 느낌이 진짜 비슷합니다. 곡선진 원피스, 스커트 이런 류가 많고 아니면 좀 러블리한 오피스룩 같은 느낌? 다음은 질 스튜어트. 웨이브 타입이 신발이랑 가방 사기 좋은 되게 가성비 좋은 그런 브랜드죠. 메리제인, 리본 달린 샌들 이런 러블리한 슈즈들이 많고요. 또 작고 귀여운 둥글둥글한 형태의 미니백들도 많고 살짝 더 사이즈가 큰 백들도 있는데 엄청 크지는 않고 그냥 미디엄 백 정도? 좀 실용적인 그런 아이템들도 있어요. 웨이브 타입이신 분들이 진짜 살 게 많을 것 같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이제부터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들을 추천해드릴 텐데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는 웨이브 추천 브랜드가 진짜 많아요. 제가 추리고 추리고 추렸는데도 너무너무 많거든요. 물론 많은 양의 브랜드를 추천받으면 보는 입장에서 좋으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아주 스피디하게 추천을 해드릴게요. 이제부터. 먼저 장원영 님이 모델로 입는 로라로라. 캐주얼하면서도 되게 소녀 같은 귀엽고 러블리한 무드의 브랜드. 사실 저도 여기서 블라우스나 가디건 같은 거 진짜 많이 구매했어요. 저도 웨이브거든요. 이런 도트 패턴이나 레이스, 프릴 디자인 이런 것도 많아서 귀엽고 사랑스러운 아이템이 많고요. 10대, 20대이신 연령대의 웨이브 타입이 입을 게 진짜 많아요. 다음은 Not Your Rose.
셀럽분들이 많이 입어서 되게 핫해진 브랜드입니다. 2, 3년 전쯤에 balletcore가 막 트렌디해졌을 때 그때 진짜 이 브랜드도 핫해졌어요. 왜냐면 이 브랜드가 완전 balletcore의 정석이거든요. balletcore 근데 여전히 계속 트렌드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셔도 좋죠. 부드러운 소재에 허리를 잡아주면서 셔링, 러플, 리본 디테일이 들어간 오프숄더 티셔츠 같은 거, 또 플레어 스커트, 발레 슈즈 이런 거. 다음은 브랜디 멜빌. 성수동에 매장이 생겼는데 핫한 브랜드죠. 인플루언서들이 좀 좋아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아기 손바닥만한 작은 크롭티, 블라우스, 되게 girlish하면서 막 레이스 달린 그런 아이템들이 많고 뭐 가격도 나쁘지 않고. 다음은 Till I Die. 웨이브 타입에게 잘 어울리는 feminine하고 로맨틱한 블라우스들이 진짜 많아요. 블라우스 맛집입니다. 사실 저도 여기서 블라우스를 철마다 사는 것 같아요. 디테일이나 소재는 진짜 그냥 정석 웨이브인데 가끔씩 여기서 나오는 블라우스들 중에 허리가 이렇게 벙벙한 디자인들도 있기는 해요. 좀 벙벙한 오버사이즈로 가게 되면은 웨이브보다 오히려 내추럴한테 잘 어울리게 되니까 웨이브이신 분들은 구매하실 때 허리가 어느 정도 핏되는지를 좀 체크하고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원피스나 가디건도 웨이브에게 어울리는 게 많습니다. 다음은 썸웨어 버터. 소녀소녀한 브랜드예요. 웨이브에게 진짜 추천하는 브랜드고요. 룩북만 봐도 너무 러블리해요. 핀터레스트 소녀 재질? 전체적으로 슬림 핏에 부드러운 소재를 사용해서 이렇게 신체 라인을 살려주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고 아주 과하게 막 러블리하거나 공주 같지는 또 않아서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기본 가디건, 티셔츠, 팬츠 이런 게 많아서 실제로 구매하실 만한 게 굉장히 많으실 것 같고요. 또 백이나 슈즈도 곡선이고 되게 작고 아기자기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과하지 않고 좀 깔끔한 느낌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웨이브 타입이 살 게 많은 그런 브랜드입니다. 다음은 비터셀즈. 여기도 소녀 같은 브랜드예요. 방금 보여드렸던 브랜드보다 좀 더 hot girl 같은 느낌? 똑같이 핀터레스트 소녀이긴 한데 얘가 좀 더 인싸 같은 느낌? 여기는 좀 더 그래픽이 막 들어간 약간 디자인성이 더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아요. 그래픽 티셔츠 사기 굉장히 좋은 브랜드고요. 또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디자인들이 다 되게 동글동글하고 막 러블리하고 귀여워요. 그리고 이런 블라우스 원피스류도 되게 많고요. 또 레이스 트리밍이 들어간 트랙 팬츠 같은 것도 짧은 기장, 긴 기장 다 있네요. 요즘 트렌드를 정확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러블리한 리본, 도트, 레이스 이런 소녀스러운 약간의 디테일들이 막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좀 girlish한 무드가 나는 그런 느낌이 요즘 트렌드죠. 론론도 비슷한 계열이에요. 여기도 되게 소녀소녀한 브랜드고 10대, 20대 웨이브 타입 여자분들이 살만한 게 진짜 많은데 힙하고 편안한 느낌인데 도트, 플로럴 이런 패턴들이 막 들어가고 레이스, 러플 이런 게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좀 로맨틱하고 소녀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믹스 매치 코디가 많은데 이런 거 자체가 또 요즘 트렌드죠. 웨이브 타입은 위아래 다 오버핏이면 잘 안 어울리거든요. 상하의 둘 중에 하나는 라인을 살려주는 그런 아이템을 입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레터프롬문. 여기도 소녀소녀한 브랜드예요. 나비 그래픽 티셔츠 많이 보신 적 있을 것 같아요. 프릴이나 러플, 로맨틱한 디자인의 블라우스, 가디건, 티셔츠 이런 것도 많아서 웨이브 타입이신 분들이 살 게 너무너무 많을 것 같은 브랜드고요. 여기도 과하게 귀엽거나 공주 같은 느낌은 아니고 daily한 아이템이고 좀 캐주얼한 느낌도 있는데 거기에 소녀 한 스푼? 이런 느낌? 다음은 로제 프란츠. 슬림 핏에 셔링, 러플, 레이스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웨이브 타입에게 가장 추천드리는 브랜드고, 브랜드의 약간 특이한 점은 bridal 라인을 따로 이렇게 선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말 그대로 여기는 bridal shower 할 때 입을 것 같은 옷들? 이런 게 아무래도 드레스다 보니까 웨이브에게 어울리는 게 많고요. 근데 이제 좀 신부 느낌이라기보다 제가 느끼기에는 파티할 것 같은 느낌? 섹시 큐티 같은 느낌? 다음은 오버듀 플레어. 여기도 잔무늬의 슬림 fit, 웨이브에게 어울리는 게 진짜 진짜 많은 브랜드입니다. 상의가 딱 붙는 상의가 많고 마찬가지로 플레어, 러플, 레이스 이런 러블리한 디테일들이 많기 때문에 daily한 느낌인데 소녀소녀한 무드라서 추천드리고요. 다음은 유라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앞에 보여드렸던 막 러블리한 브랜드들에 비해서는 되게 미니멀하고 내추럴하고 심플해요. 핏도 약간 오버핏이나 와이드한 느낌도 많은데 그래서 내추럴한테 어울리는 아이템도 사실 많거든요. 근데 웨이브 타입이신 분들 중에 너무 공주 같은 게 취향이 아닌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 전체적으로 미니멀하고 깔끔한데 소재가 그래도 좀 부드러운 게 많고 기장이나 핏이 슬림하게 빠진 웨이브한테 어울리는 아이템들도 있습니다. 사이즈나 핏을 잘 보고 구매하시면 건질만한 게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스파 브랜드들을 추천해드릴게요. 먼저 추천해드릴 SPA 브랜드는 로엠이에요. 스파 브랜드 중에 제일 feminine하고 로맨틱하죠. 가성비 좋게 이런 오피스로 구매하기도 되게 좋아요. 디자인이 아무래도 트렌디하지는 않은 편인데 무난하게 daily하게 입기 좋은 아이템이 많고요. 지나치게 비싸지 않은 하객룩 사기 되게 좋아요. 여성스러운데 살짝 갖춘 느낌의 옷들이 많습니다. 면접 룩 사기도 되게 좋고. 트위드 자켓, 투피스, 블라우스, 원피스 이런 여러 가지 기본 아이템들이 많고요. 전체적으로 실루엣 자체가 허리를 잡아주고 곡선을 강조하게끔 나오는 디자인이 많아서 웨이브 타입이 입으실 게 진짜 많은 브랜드입니다.
비슷한 브랜드로 믹소 추천드려요. 믹소랑 로엠이랑 좀 비슷해요. 전체적으로 러블리하고 feminine하고 아주 미친듯이 트렌디하진 않지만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여성스러운 아이템이 많죠. 근데 제가 느끼기에 믹소랑 로엠의 좀 차이는 로엠이 더 정석적인 feminine한 무드, 진짜 여자, 완전 에겐 이런 느낌이라면 믹소가 그것보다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약간 더 힙한 느낌을 한 스푼 넣어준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믹소도 약간 힙한 소녀 같은 느낌? 셔링, 러플, 레이스, 리본, 웨이브한테 어울리는 디테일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슬림 핏입니다. 다음은 H&M. 패스트 패션, 스파 브랜드 하면 딱 떠오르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 보통 자라, H&M 막 이렇게 있는데 자라가 좀 더 시크하고 멋진 키 큰 모델 같은 느낌의 옷들이 많고요. H&M이 조금 더 기본템이라든지 아니면 좀 더 feminine하고 로맨틱한 아이템이 더 많아요. 그래서 웨이브이신 분들은 자라보다는 H&M에 어울리는 게 더 많으실 거예요. 근데 물론 이런 스파 브랜드는 여러 가지 디자인이 막 짬뽕돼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딱 어떤 골격 타입에게 무조건 어울려 라고 말하기는 어려운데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웨이브 타입은 자라나 코스보다는 H&M에 가면 건질 게 좀 더 많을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비슷한 느낌으로 망고도 추천드릴게요. 망고는 H&M만큼 우리나라에 매장이 많은 것 같지는 않던데 스페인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요. 뭐 H&M처럼 빠르게 소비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아이템을 찾는다면 추천을 드리고요. 아무래도 이런 브랜드들은 이제 품질을 기대하긴 어렵죠. 그냥 그때그때 진짜 말 그대로 패스트 패션, 빠르게 소비하고 해치워버릴 거 살 때 좋아요. 그래서 저는 망고는 개인적으로 잔무늬에 화려한데 조금 자잘자잘한 무늬에 컬러풀한 이런 원피스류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휴양지 갈 때 입을 만한 게 많거든요. 그냥 가격도 되게 저렴하니까 휴양지 가기 전에 막 깔별로 여러 개 막 사서 휴양지에서 입고 버려도 돼요. 그런 느낌으로 쇼핑할 때 저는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웨이브 골격 타입이신 분들에게 어울릴 만한 브랜드들을 쫙 추천해드렸습니다. 브랜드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나름 스피디하게 한다고 했는데 말하다 보니까 또 제가 설명이 좀 길어진 것 같기도 해요. 그래도 많은 브랜드 추천이 쇼핑하시는데 부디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다음은 내추럴 타입에게 어울리는 브랜드 추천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